간단하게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의미로서 키스 한번 보여주시죠, 신랑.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이제 신랑 신부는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힘찬 행진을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희망찬 출발을 위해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이상으로 신랑 정영환 군과 신부 고지혜 양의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신랑 신부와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양가의 가족과 친지분들, 신랑 신부의 친구분들께서는 자리를 뜨지 마시고 촬영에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도찰 같기도 하고 재밌네.